바른 자세란 무엇인가요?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 피엠에이에서 바른 자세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진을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몸을 옆으로 선 모습에서 선 하나가 쫙 그어져 있죠. 자, 이 선이 Center of Gravity, 씨오지라고 하는 중력 중심선입니다. 이 선에 이제 보시면 나중에, 어이구, 선에 보시면 척추가 이렇게 쫙 있는데, 음, 자, 위에 보면 외이도, 이제 귓구멍이죠. 귓구멍 옆에, 그 다음에 요추 삼 번 추체, 요추 삼 번 body 추체, 그 다음에 이제 슬관절 중심부 약간 앞쪽, 여기는 다리가 없어서 못 보여주는데 그림 보세요. 이제 무릎 관절 약간 앞쪽, 복숭아뼈 등이 위치해야 해부학 책에 있는 이상적인 정렬, 즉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이상적인 정렬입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런 힘도 안 주고 편안하게 이런 자세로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세상에 단 한 명도 없는 이상적인 바른 자세는 왜 만들어 놓은 걸까요? 보기 좋아서? 아니죠. 자, 의학이 발전하면서 수많은 연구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 연구를 해보니까 이 자세가 근육과 뼈에 부하를 가장 적게 받는다는 것을 알아낸 거죠. 그래서 사진 같은 자세가 되기 위해서 치료와 운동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중력이랑 싸우면서 무게를 버티고 살아야 될 좀 불쌍한 운명이죠. 방금 보신 사진에서 어딘가 조금만 벗어나도 어떤 근육과 관절의 부하는 크게 올라가게 되고, 그게 장시간 반복되면서 근골격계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몸에 가장 무리가 안 되고 중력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버틸 수 있는 자세가 이상적인 자세 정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알고 있는 잘못된 자세는 자, 일자목, 거북목, 버섯목 증후군, 일자허리, 뭐 그 다음 back knee, round shoulder 이런 거 등등등 일반 사람들도 아주 많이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잘못된 자세들은 근력이나 근지구력이 약해서 중력을 버티지 못하니까 아무리 똑바로 자세를 잡으려고 해도 짧게는 몇 초, 길게는 수십 분이 지나면 축 늘어져 있는 자세가 됩니다. 이렇게요. 어, 아니면 의자에 이제 이렇게 퍼지거나, 이제 이렇게 펴지면 일을 못하니까 이렇게 목 앞으로 빼서 이제 컴퓨터를 하죠.
자, 이런 자세. 이렇게 근육이 중력을 이기지 못해서 자세가 틀어지는 것을 우리는 자세 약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자세 약화의 예를 앉아 있을 때랑 서 있을 때랑 두 가지 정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책상에 앉아서 일하는 회사원의 경우에는 아침에 시작은 멀쩡하게 합니다. 바른 자세로. 뭐 마우스 잡고 키보드 잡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도 하루 종일 이제 힘을 맥시멈으로 쓸 수가 없거든요. 지도 이제 근육이니까 힘이 빠지니까. 그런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힘을 쓰던 근육이 힘이 다 빠지면 자세를 약간 바꿔서 이제 다른 근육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있다가 잠시 뭐 이렇게 좀 틀었다가 이렇게 뭐 좀 움직였다가 이렇게 하다가 또 그러다가 쓸 수 있는 근육들이 이제 다 썼어요. 이제 방전됐어요. 그럼 이때부터는 근육에 힘을 줘서 자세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인대의 텐션, 근육의 텐션, 그 다음 뼈의 압박으로 자세를 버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뺐어요. 음, 이 자세는 이렇게 엉덩이 마중 나가는 자세 있죠. 음, 근데 이 일반 회사원들이 이렇게 일을 못 합니다. 사장님이 아니니까. 이렇게 잘립니다. 이렇게 하면. 사장님들은 이렇게 했어요. 자, 대부분의 그런 회사원들은 이제 등 구부리고, 시간 지나면 이제 등 구부리고 이제 이렇게 거북목 자세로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 자세는 등이 굽어지면서 척추 전면에 압박이 일어나고 이제 척추 뒤쪽 인대가 최대한 늘어나게 돼서 근육이 힘을 안 줘도 이제 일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초반에는 아주 편해요. 자세가 힘 안 줘도 되니까. 근데 이 자세가 지속되면 하나하나씩 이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또 잘못된 자세 문제는 근골격계 질환도 생기지만 이제 체형 변화가 이제 생기게 됩니다. 체형이, 체형이 변화돼 버리면 혼자서는 이제 자세를 바로 잡고 싶어도 이미 굳게 다 굳어버려서 바른 자세를 만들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까 말한 잘못된 자세들은 이름은 이제 다 따로따로 있지만 대부분 동시에 나타나게 됩니다. 척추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오래 앉아 있을수록 요추 일 번에서 삼 번까지의 요추 전만 커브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전만 커브가 이게 사라져요. 오래 앉아 있으면. 앉아 있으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꺾이니까요. 그러면 이제 심하면 이제 역시자, 우리가 역시자 목도 있지만 역시자 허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역시자 허리가 되기도 하죠. 척추는 이제 탑처럼 하나하나씩 쌓여져 있습니다. 이제 밑에서부터 변화가 생기면 이제 전부 틀어져서 원래 정상적인 모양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이제 상부요추의 이제 전만 커브가 이제 사라지게 되면 하부요추의 전만 커브가 이제 보상 때문에 증가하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얘가 사라지니까 이렇게. 그럼 또 위쪽에 있는 흉추의 정상적인 이제 후만 커브가 이제 또 사라져요.
이렇게. 그럼 또 상부흉추의 후만이 또 증가하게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럼 흉추는 원래 후만이 생기는 게 정상이긴 한데 상부흉추만 후만이 생기게 되면 머리를 무조건 앞으로 이렇게 밀어냅니다. 이렇게. 머리가 앞으로 안 나가면 이제 목이 꺾이게 되고, 그럼 또 머리가 또 앞으로 나가면서 경추의 전만이 또 사라지고, 이제 나도 드디어 이제 이렇게 되면 일자목이 되는 거죠. 자, 대부분의 병원이나 운동하는 곳에서 일자목이나 거북목을 치료할 때 목만 치료하는데 이거 뭐 백 년 해봐야 말짱 꽝입니다. 무조건 다시 나빠집니다. 목만 해봤자. 왜? 시발점이 목이 아니라 밑에 척추서부터 이제 틀어졌었거든요. 허리부터. 자, 이 일자목이 시작되고 점점 심해지면 거북목으로 이제 좀 더 강해지고, 거북목으로 오래 있게 되면 이제 버섯목, 버섯목 증후군으로 이제 최종 진화됩니다. 어떻게 보면 안 좋게 이제 삼 단 변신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끝이냐? 아니죠. 자, 거북목이 되면 체중심이 이제 앞으로 쏠리게 되고, 이렇게 상부흉추는 구부정해져 갖고 round shoulder까지 이제 세트로 이제 무조건 오게 됩니다. 이렇게 잘못된 앉아있는 자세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조금만 잘못 앉았는데 나중에 이렇게 다 돼요. 음. 자, 그럼 이제 서 있을 때 한번 자세 약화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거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공, 공감할 겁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제 경험상. 자, 남자분들 여자친구나 뭐 결혼하신 분들 와이프랑 한 번씩 쇼핑을 가죠. 자, 그럼 딱 거리에 유지하고 저기, 저기 쇼핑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기다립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딱 바로 서서. 그럼 이제 처음에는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골라 가자 이렇게 하죠. 근데 이런 생각하면서, 근데 자기가 사러 온 물건이 눈앞에 있는데 안 사고 계속 다른 걸 보고 있어요. 시간이 이제 오 분, 이제 십 분 지나갑니다. 그럼 슬슬 어떻게 되냐? 음. 슬슬 이제 배가 앞으로 나오고 한쪽 다리로만 이제 체중 짝다리 실어서 한, 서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배 나오고, 이게 제 배가 아니고 자세가 이런 겁니다. 그럼 이제 배가 앞으로 나오고, 이 짝다리 짚는 이유는 본인은 이제 다리 근육에 힘이 빠졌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다리 근육에 힘이 이제 다 빠지니까 자동으로 이제 근육에 힘주기 싫어서 고관절 여기 앞쪽에 있는 인대에다가 체중을 걸어버려요. 이렇게 뼈에다가 걸어버려요. 그럼 이제 옆에 있는 장경인대에 체중 걸어서 연비를 이제 극대화를 시킵니다. 힘을 안 주고도 편하게 서 있으려고. 자, 이자, 이제 이 자세로 한 십 분 더 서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아, 저 자세 본 적 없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지금 당장 한번 백화점 한번 가보세요. 남자들 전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그럼 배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하부요추에 여기 보시면 전만이 엄청나게 심해, 심해집니다. 그럼 또 상부요추 전만이 또 사라지게 되고 꾸부정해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자빠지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또 흉추 커브 또 사라지고 상추, 또 상부 흉추만 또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돼요. 그럼 또 거북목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결론은 백화점이나 아울렛 쇼핑 따라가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런 거는. 와이프 보고 혼자 가라고 하세요. 자, 건강을 위해서 혼자 가시라고 당당하게 말하면 됩니다. 자, 이건 농담이고요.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사항만 보더라도 척추의 비정상적 커브가 다양한 잘못된 자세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른 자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일 먼저 정상적인 척추 커브로 회복시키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부 요추의 증가된 전만각 감소, 이제 또 상부 요추의 일자 혹은 후만을 전만으로 회복, 흉추 후만의 회복, 상부 흉추의 후만각 감소, 이렇게 순서대로 바른 자세를 취하는 게 가장 기본 사항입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게 되면 아, 아, 별거 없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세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 자세를 십 초만 하게 돼도 되게 불편합니다. 그럼 이렇게 불편한 자세로 하루 종일 유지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의자 뒤로 딱 붙이고 딱 붙이고 허리 받침대에 딱 잘 붙여놓고, 이거는 허리 받침대는 아니지만, 그 다음 헤드레스트 있죠. 헤드레스트에 딱 기대서, 이거 사실 이거 이 의자는 좀 뒤로 갔는데 더 앞으로 와야 됩니다. 헤드레스트에 딱 기대서 중력에 대항하는 근육들을 피로도를 줄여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렇게 딱 받쳐서 내가 힘을 안 줘도 딱 바로 될 수 있게요. 자, 맨날 보는 이 의자들은 이렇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이 의자는 좀 싸구려예요. 좋은 의자는 딱 받쳐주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앉아 있기도 어렵죠. 저 회사에서 뭐 옆에 부장님, 뭐 사장님 있는데 머리 딱 받치고 일해보세요. 뭐 근육만 편하지 마음은 불편합니다. 그렇게 되면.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리에 힘만 잘 주고 서 있어도 나머지 척추 불균형이 잘 안 생깁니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자세를 바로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부하가 증가된 상태, 즉 운동 시 자세를 유지하는 연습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뭔 말인가 하면 앉으나 서나 척추를 바로 만들어 놓고 그 상태로 운동하라는 이야기죠. 그럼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이 훨씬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 강해질 수밖에 없고, 강해지면 좋은 자세를 훨씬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약화된 자세 근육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트레이닝은 필수, 필수 코스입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자세와 바른 자세를 만드는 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기회에 바른 자세를 만드는 영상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나갈 때쯤 저희가 운동 영상이 또 만들어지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른 자세와 나쁜 자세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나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 보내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PMA 대표 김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